할렐루야. 성도의 가장 큰 백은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가장 큰 능력도 말씀입니다. 그러니 다른 거 믿지 마시고, 돈 믿지 말고, 젊음 믿지 말고, 힘 믿지 말고, 세상 권력 믿지 말고, 말씀 믿고 당당하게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축복이 오늘 이곳에 모인 모든 성도들과 또 영상으로 예배에 참여하는 모든 분들에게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옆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승리하셨습니다. 부활의 축복 받으세요. 승리하셨습니다. 부활의 축복 받으세요. 가슴에 손을 얹고 우리 자신을 이렇게 축복하겠습니다. 나는 부활의 생명을 가진 사람입니다. 나는 부활의 생명을 가진 사람입니다. 나는 잘 되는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생명을 가졌다는 건 늘 희망이 있는 겁니다.
아멘.
소망이 있는 겁니다. 오래전에 이집트의 피라미드에서 벽시가 발견이 됐어요. 삼천오백 년 전의 것입니다. 그 벽시가 삼천오백 년 전, 그 벽시가 그 피라미드 안에 있었어요. 그걸 가져다가 심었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놀랍게 싹이 났습니다. 삼천오백 년이 지난 후에도 생명이 있으면 살아납니다.
아멘.
싹이 납니다.
아멘.
부활의 신앙을 가졌다면 지금 여러분들의 삶이 때로는 질병으로, 때로는 물질로, 때로는 여러 가지 근심과 걱정으로 아프고 힘들고 어려울 수 있어요. 피라미드 속에 갇혀 있는 것처럼, 어둠 속에 갇혀 있는 것처럼 힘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것이 빛을 보고 심기어지는 그날에는 틀림없이 싹이 나고 열매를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잘 되는 사람이고 또 축복받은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기독교인이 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고비가 있게 되는데요. 믿음을 갖게 되는데 그 믿음의 고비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아멘.
창조주 하나님.
아멘.
학교에서는 진화론을 가르치는데 창조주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믿을 수 있나? 창조하는 것을 누가 본 적이 있나요? 아니면 어 무슨 뭐 어디 근거가 있나요? 근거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걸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진화론은, 진화론도 생각해보면 진화론을 누가 본 적이 있나요? 확인한 적이 있나요? 많은 사람들이 화석을 가지고 진화론을 이야기합니다. 근데 여러분, 제 짧은 생각인지는 몰라도 세상에 나오는 모든 화석들은 다 창조론을 증명해 주는 겁니다. 왜냐? 만약에 진화론이 맞다면 원숭이에서 사람이 되는 중간층에 있는 화석들이 수없이 많이 나와야 돼요. 그 과정 속에 있는 절차 속에 있는 화석들이 수없이 나와야 됩니다. 근데 중간의 화석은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 아메바에서 무슨, 뭐 무슨 이제 동물로 진화되어져 가는 과정 속에 있는 건 하나도 없어요. 화석들은 다 완제품입니다. 창조론일 수밖에 없어요. 마찬가지죠? 그래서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 신앙은 성경을 가지고 믿습니다. 두 번째 신앙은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서 예수님이 태어나셨다는 거예요. 어떻게 이것이 가능하냐? 우리의 생각과 상식으로는 불가능하죠. 그러나 어, 몇 년 전에도 설교할 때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세상엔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아, 브라질 밀림 속에서 발견된 물고기는 암수가 따로 없습니다. 한 마리가 속에서 자기가 알을 낳고 자기가 키웁니다. 물론 이것이 동정녀의 탄생을 증명해 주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얼마든지 창조주 하나님의 앞에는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가능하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넘어야 되는 것 가운데 하나가 부활입니다. 오늘 부활절을 맞이했잖아요. 여러분들은 부활을 믿으시나요? 할렐루야. 그 어려운 걸 믿으시는 분들이 바로 우리입니다. 근데 그 부활을 어떻게 믿느냐라고 질문할 때 어떻게 대답할 수 있을까? 이것이 이 고비를 넘어야 합니다. 한 가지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천구백팔십 사십, 어, 아니, 천구백칠십이 년에 저 남태평양에 가면 괌이라는 섬이 있답니다. 저는 못 가봤는데요. 아주 아름다운 도시고 또 휴양도시. 이름은 들어보셨죠? 괌. 근데 그 괌에 요코이라는, 어, 동굴이 하나 있습니다. 이제 천구백칠십이 년에 이제 이 동굴 이름이 요코이라는 이름으로 바뀌게 됐는데, 그 이유는 그 동굴이 있는 마을에 옛날부터 이상한 소문이 떠돌았어요. 저 동굴에, 마을 뒷산에 있는 동굴에 사람같이 생긴 짐승이 산다. 거기 가면 잘못하면 죽는다. 잡아먹는다. 그러니까 아이들에게 조심시키면서 그 소식들이 오랫동안 전해온 거예요. 근데 칠십, 천구백칠십이 년에 진짜 사람 같은 짐승이 발견이 됐습니다. 그래서 잡고 보니 사람 같은 짐승이 아니라 짐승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삼십 년 동안 머리도 못 깎고 수염도 못 깎고 몸을 가꾸지 못하고 동굴 속에서 살아서 거의 짐승 같은 모습으로 하고 있었습니다. 이름이 쇼이치 요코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당시 나이 오십팔 세였는데 요즘으로 치면 팔십 노인과 같은 아주 폭삭 늙은 그런 모습으로 발견이 됐습니다. 어떻게 된 것인가 알아봤더니 이 쇼이치 요코이는 천구백사십일 년에 이 차 세계대전 당시 일본이 이 섬을 점령하고 나서 거기에 이제 주둔해 있다가 사십사 년에 미국이 다시 재편화를 하면서 다른 군인들은 다 철수하는데 혼자 낙오가 되어서 그 섬에 있은 거예요. 그 섬에 있는데 미국이 점령하고 나니까 미군들이 다 왔다 갔다 하니까 이 요코이 군인이 밖에 나오지 못하고 동굴 속에 숨어 있었던 겁니다. 천구백사십오 년에 전쟁이 끝났지만 이 요코이라는 사람은 전쟁이 끝났다는 소식을 들을 수가 없었지요. 동굴 속에 갇혀 있어요. 그래서 삼십 년이 넘도록 칠십이 년까지 혼자 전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을 보면 총소리를 이제 총알도 다 떨어지고 그랬으니까 사람을 만나면 은밀히 사람을 한 사람씩 잡아 죽이고, 그러면서 자기가 발각, 발각이 되면 그 사람을 죽여야 되니까 그래서 죽이면서 전쟁을 하면서 살아오고 있었던 거예요. 먹을 것이 없으니까 한밤중에 몰래 민가에 내려와서 먹을 것을 훔쳐다 먹고 이제 그렇게 어렵게 어렵게 혼자 삼십 년 동안 전쟁을 하면서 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전쟁이 끝난 지 삼십 년이 흘렀지만 이 사람은 전쟁에 끝났다는 소식을 듣지 못해서 삼십 년 동안 혼자 전쟁을 하면서 살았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부활하셨습니다. 이 부활의 소식을 듣지 못하거나 믿지 못하면 우리는 여전히 이 요코이와 같은 사람처럼 사망 가운데, 죽음 가운데 얽매여 살 수밖에 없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해야 되고, 죽음을 무서워해야 되고, 또 죄에 대한 무서움과 두려움 속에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부활을 통해서 죽음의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죄의 끔찍한 결말을 끝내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부활을 믿는 우리는 더 이상 죽음을 두려워할 것이 아닙니다. 죄를 무서워할 것이 아닙니다. 죽음을 이긴 사람으로, 죄를 극복한 사람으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오늘 이후로부터 죽음에 대한 두려움, 공포가 아니라 죽음을 이후에는 영원한 생명을 덧입게 되는 이 부활의 생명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께서 나타나셨죠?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제자들에게 하신 첫 번째 말씀이 뭡니까? 오늘 본문 삼십육 절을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 말을 할 때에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니. 아멘. 할렐루야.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신 첫 번째 말씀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을 생생하게 목격했던 제자들이 머지않아 우리도 언제든지 로마 군인에게 잡혀서 또 이스라엘의 대제사장들에게 미움을 받아서 얼마든지 죽을 수 있다는 그 죽음의 공포에 갇혀있는 제자들을 찾아오셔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가 부활의 주님이다. 부활의 주, 생명의 주다. 죽음 두려워하지 말고 평강을 누리거라. 평강을 누리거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스승이신 예수님이 돌아가셨는데 제자들에게 무슨 평강이 있을 리 있겠어요? 예수님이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자신들의 가난의 문제, 질병의 문제, 죽음의 문제, 삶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던 예수님이 돌아가셨는데 무슨 평강이 있겠어요? 이제는 어떻게 살아? 이제는 또 어떻게 살아? 이제는 또 어떻게 이 아픔을 이기면서 살아야 되나? 온갖 근심과 염려와 두려움과 무서움이 몰려오는 그때에 예수님이 오셔서 말씀하신 거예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죽음의 문제가 해결되었기 때문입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죄의 문제가 해결되었기 때문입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질병의 문제가 해결되었기 때문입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부활의 주님이 확실하게 부활하신 것이 분명하다면 우리의 삶의 문제가 해결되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코로나십구의 고통 속에서, 교회를 이전하는 과정 속에서, 또 힘들고 어려운 생활 속에서, 아픈 몸을 가진 상태에서 평안하십니까? 부활의 주님, 부활의 주일을 맞이하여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이 평강을 우리 모두가 누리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나면 이렇게 평강이 이루어지는데, 근데 과연 부활이 진짜 일어날까? 이 부활이 어떻게 일어날까? 이 문제를 우리가 극복해야 되죠. 이것을 믿, 믿을 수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여러분, 어떻게 부활이 가능할까요? 부활을 믿으신다고 그랬는데 여러분들은 부활을 어떻게 믿으십니까? 요한복음 이십 장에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도 부활을 믿지를 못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났는데도 부활을 믿지를 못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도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셨지만 보는 것이 예수님이 아니라 영으로, 영으로. 우리로 이야기하면 귀신으로 그렇게 여긴 거예요. 예수님이 그때 말씀하죠. 내가 귀신처럼 보이냐? 아니다. 귀신은, 영은 살과 뼈가 없지만 나는 살과 뼈가 있느니라. 할렐루야. 예수님은 부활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부활을 우리가 어떻게 믿을 수 있을까요?
사도 바울은 간단하게 설명합니다. 부활을 못 믿겠더냐? 그러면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삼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 묻기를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 그걸 어떻게 믿어? 또 죽은 사람이 살아나면 도대체 어떤 몸으로 어떻게 부활하냐? 다시 우리 몸으로 태어나면 다시 아플 텐데 그 부활하면 무슨 소용이 있어요? 무슨 의미가 있어요? 또 장애를 가진 사람이라면 우리 몸으로 부활하면 그 부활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부활이 어떻게 가능하고 부활하면 어떤 몸으로 부활합니까? 그렇게 물으면 이렇게 대답하라고 말합니다. 어리석은 자여, 네가 뿌리는 씨가 죽지 않으면 살아나지 못하겠고. 지금 봄이잖아요. 오늘 아침에도 창원행을 하면서 우리 지연덕 집사님께 농사 준비하시느냐고 바쁘시죠? 그랬더니 농사꾼은 쉴 데가 없어요. 이제 굉장히 바쁜 철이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 여쭤볼게요. 농부가 씨를 뿌렸어요. 그게 볍씨든 아니면 보리든 밀이든 씨를 뿌렸어요. 그러면 그 씨가 땅에서 썩었어요. 땅에서 썩었어요. 씨를 뿌렸는데 땅에서 썩었어요. 농부가 슬퍼합니까? 기뻐합니까? 씨를 뿌렸는데 씨가 땅에서 썩었어요. 죽었어요. 농부가 기뻐해요? 주, 좋아해요? 그냥 썩으면 슬퍼하죠. 그러나 그것이 썩음으로 죽음으로 싹을 틔우면, 죽음으로 싹이 튀는 거예요. 볍씨가 땅에 떨어져서 안 썩으면 싹이 안 납니다. 마늘이 안 썩으면 싹이 안 나요. 죽어야 싹이 나는 거예요. 죽어야. 사도 바울이 그걸 이야기합니다. 아니, 너는 매일 볍씨 심어서 벼 먹고 살면서 부활이 안 믿어진다고? 세상에 그렇게 어리석은 사람이 어디 있냐? 그렇게 어리석은 사람이 어디 있냐? 여러분, 자연은 썩어야 된다고 하면서 죽으면 죽어야 다시 새싹이 난다고 하면서 사람은 왜 죽으면 끝이라고 생각하느냐 그 말이에요.
또 씨를 뿌릴 때, 씨를 뿌릴 때 무슨 사과 열매를 심느냐? 그렇지 않아요. 씨를 뿌리는 것처럼, 씨를 뿌리는 것처럼 우리의 죽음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래서 이 세상에 보면 부활의 증거들이 한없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아니, 부활은 너무 자연스러운 거라는 거예요. 왜? 생명이 있는 것에는 부활은 자연스러운 거니까요. 삼천오백 년 전에 씨앗도 심으면 싹이 난다니까요. 이건 자연스러운 겁니다. 이건 기적이 아니에요. 농부가 벽시 심어놓고 싹이 났다고, 야, 세상에 기적이 일어났다, 기적이 일어났다 이러는 분들이 보셨어요? 아니에요. 당연히요. 당연히. 싹이 안 나면 속상해하죠. 이게 도대체 왜 그러냐. 뭐가 파먹었나, 병이 들었나, 문제가 있나. 안 나는 게 기적이죠. 싹이 나는 건 자연스러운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부활도 생명이 있는 하나님께는 자연스러운 겁니다. 할렐루야. 이 부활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씨를 심으면 반드시 싹이 나고 열매가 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개념이 우리 사람들에게도 어렴풋하게 있어요. 어렴풋하게. 그런데 그 정확한 원리를 모르는 거죠. 부활의 원리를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어렴풋하게 있으니까 그 어렴풋하게 생각나는 거예요. 여러분, 불교에도 이 부활에 대한 것을 알긴 알아요. 그런데 잘 모르니까 어떻게 설명해요? 윤회로 설명하는 거예요. 뭔가 살아나긴 살아나는데 부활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윤회로 설명하는 거예요. 다시 살아나. 그런데 그것이 계속 반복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사람은 한 번 부활로 영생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게 생명을 가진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이 부활의 생명이 우리에게 분명하게 임한다는 거죠. 그러면 부활할 수 있다면 부활할 때 어떤 몸으로 어떻게 부활하느냐, 이게 또 중요하지 않겠어요? 많은 분들이 부활하면 우리 영호, 영혼만 부활하는 걸로 그렇게 생각, 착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아요. 부활할 때 반드시 우리 몸이 같이 부활합니다. 할렐루야. 몸이 부활하는 거예요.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죠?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할 때에도 뭐라고 고백하셨어요? 몸의 부활과. 할렐루야.
아멘.
이게 우리의 신앙이에요. 영혼만 부활하는 게 아니에요. 살아나는 게 아니에요. 몸도 반드시 부활합니다. 육체가, 육체가 부활해요. 그런데 그 육체가 지금 우리의 육체냐? 이거는 다른 문제입니다.
다른 몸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떤 몸으로 부활하느냐? 빌립보서 삼 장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의 영의 몸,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우리의 낮은 몸, 이 육신의 몸을 부활할 때는 하나님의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즉 변화된 몸으로 우리가 부활하게 됩니다. 할렐루야. 그 부활의 몸, 변화된 부활의 몸은 어떤 몸이냐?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사 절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한 영의 몸도 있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어떤 몸? 영의 몸, 영의 몸. 그 변화된 몸은 영의 몸이라는 거예요. 그 영의 몸인데 그 영의 몸은 어떤 몸이냐? 신비한 몸이에요. 예수, 예수님의 제자들이 방문에 잠겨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이제는 나오지 않는데요. 어, 그 마가복음, 요한복음에 보면 제자들이 마가 다락방에 모여 있었습니다. 두려워서 문들을 꼭꼭 다 걸어 잠궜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들어오셨어요. 문을 꼭꼭 다 걸어 잠궜는데 예수님이 들어오셨어요. 문도 안 열렸는데 어떻게 들어왔느냐? 그게 신령한 몸이에요. 그러면 목사님 그게 영 아닙니까? 맞죠? 영이니까. 그렇게 오죠. 그런데 영이 아니라 영의 몸이라니까요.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잖아요. 삼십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삼십구 절, 삼십팔 절부터 읽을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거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영은 영의 몸인데 영이 아니라 영의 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살과 뼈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공간을 초월합니다. 우리 육신을 가지고 있으면, 몸을 가지고 있으면, 살과 뼈를 가지고 있으면 벽이 있으면 막히잖아요. 그런데 부활의 몸은 이거를 초월하는 거예요. 틀림없이 살과 뼈가 있는데 초월하는 거예요. 지나가는 거예요. 지나가는 거예요. 제약을 받지 않습니다. 또 하나 오늘 본문 사십삼 절에 보면 음식도 잡수시는 거예요. 영이 아닌 게 분명하죠? 영이 아닌 게 분명해요. 제자들 앞에서 생선을 드리니까 잡수셨어요.
이게 변화된 몸입니다. 이런 몸으로 우리가 부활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자신 있게 말씀하잖아요. 손을 내밀어서 나를 만져봐라, 만져봐라. 이게 부활의 몸이라는 거예요. 그런 몸으로 하나님 앞에 부활해서 영광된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실 이런 몸은 예수님께서 여러 번 보여주셨어요. 마태복음 십칠 장에 보면 변화산에서 변화된 몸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옷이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흰 변화된 몸으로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얼굴이 변형되셨어요. 해같이 빛나는 모습으로 변형되셨어요. 그것이 바로 부활의 몸으로 변화될 것을 이미 보여주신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부활절에 부활은 예수님의 부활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우리 모두도 부활하게 될 것입니다. 그 부활에 대한 확신, 그리고 그 부활 후에 우리는 어떤 몸으로 태어날 것이냐. 지금 이 아픈 이 육신이 아닙니다. 변화된 몸으로, 할렐루야, 신령한 몸으로 변화되어서 하나님 앞에 설 때, 그러기 때문에 그 몸으로는 아픔이 없습니다. 눈물이 없습니다. 고통이 없습니다. 오직 기쁨과 감사와 찬송이 있습니다. 그것이 부활 후의 삶입니다. 그 부활의 몸을 가지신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부활의 주일에 이 부활의 주님께서 주시는 이 평강을 우리의 마음속에 새기며 주님, 우리에게도 그 부활의 날까지 부활의 주님께서 주시는 평강을 누리며 살게 하옵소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